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삼 세트 경기입니다. Wico- 조영래 선수 열한 시 빨간색 토스입니다. 그리고 한 시 nochatgame 백승헌 선수. 일단 양 선수 둘 다 무난하게 본진의 게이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누가 열한 시 맞췄죠? 아, 엠퍼, 엠퍼러인가요?
턴춘이, 턴춘이죠, 턴춘이.
네.
턴춘이.
<laughs> 세환님이 틀렸네. 못 맞췄네. 자, 일단 둘 다 갔습니다.
둘 다 똑같이.
네, 게이트 가스.
예. 그리고 조영래 선수는 일단 원서치 방향으로 또 가로로 보내줬죠.
네. 네, 서, 서치가 살짝 빠르긴 해요. 역시나 가로 방향으로 서치 나가고 있는 백승헌 선수 서로 마주치죠. 이러면은 뭐 서로 위치 예상 가능합니다.
오. 네. 네. nochatgame 지금 에이피엠 저 칠백이십이거든요.
네.
아, 좀, 이, 뭐, 손이 두 개인가요? <laughs>
<laughs>
한 손으로 이 에이피엠 나오나요, 이거? <laughs>
자, probe가 열심히 때려주고 있죠.
점점 떨어지긴 하네요, 이제.
네.
<laughs> 네.
어, 역시나 가스 캐는 probe들 때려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뭐 똑같죠?
네. <clears throat>
둘 다 원서치 되고, 둘 다 질럿 하나 뽑고, 둘 다 사업 돌리고, 뭐 드라까지 찍고. 예. 백승헌 선수가 먼저 probe 일단 빼주죠. 드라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자, probe?
아!
아!
어우, 살았죠.
아, 이거, 아, 살아가나요?
네. 아.
Probe 살아가나요?
네.
Probe!
아, 저 잡으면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아.
아, 더 이상 쫓아, 아, 이거를 잡아냅니다.
아. 어.
백승헌 선수. 아,
에이피엠 빠르다고 뭐 드라가 좀 더 빨리 뛰는 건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어, 가는 속도는 똑같죠.
자, 서로, 어, 그리고 백승헌 선수의 probe는 안 죽었기 때문에 일단 바깥쪽에 빼놨습니다.
<laughs> 조영래 선수는 일단 드라, 드라 한 마리로 진짜 일, 일단 언덕을 지키고.
네.
아직까지도 동일하긴 해요.
예.
아, two gate가 올라갑니다.
투 게이트를 근데 예.
Two gate 다르네요, build. Robotics도 네.
살짝 이제 갈렸 예.
조형래 선수가 조금 더 빠릅니다. 자, probe는 잡았어요. 역시나 조형래 선수도 백승헌 선수 probe 잡아냅니다.
백승헌 선수가 그 생구구 같은 거 왕왕 쓰는 걸 봤는데 오늘은 어쨌든 또 정, 정석 빌드거든요, 그냥.
네. 아, 네.
예.
자, 근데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도 되나요? 네. 어, dragoon이 zealot을 때려줍니다. 자, 드라 숫자가, 그죠.
그렇죠. 근데 드라가 하나 더 많죠.
후타가 좀 더 빠르기 때문에 몰아내죠.
예.
자, observatory랑 support bay.
그리고 조형래 선수는 이제 아 예. 투겟 로보 옵저버 대 원겟 원겟 로보 리버죠.
또 양 선수가 옵저버가 먼저 나오겠죠.
리버가 일단 나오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조형래 선수가. 그렇죠. probe가 일단 하나 밑으로 살짝 어디로 가나요?
네.
한 놈은 마당으로 가고 한 놈은 어디론가 가고 있거든요.
네.
시야 확보하러 pylon을 짓는 건지.
자, 옵저버는 백승헌 선수가 먼저 나왔네요. <clears throat> 추가 서치.
좀.
아, probe가 앞마당을 보긴 했습니다.
아 마당 봤죠 일단. 예. 조형래 선수 앞마당 확인했어요.
네. 앞마당과 드라 숫자를 probe가 확인을 해줬고요.
저 일단 리버 한 기 나와 있어요, 조형래 선수는.
네. 옵저버가 자리를 어, 뜨질 않네요. 자, 양 선수. 조형래 선수는 리버가 먼저 나왔고 이후에 옵저버가 나왔습니다. 게이트 늘려주는 백승헌 선수. 조형래 선수는 게이트가 아직까지도 one gate예요.
네.
자, dragoon.
백승헌도 이제 예, 나왔죠. 예.
자, 리버 나왔고요. 앞마당은 살짝 더 빠릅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서 조형래 선수는 옵저버가 이제 슬슬 이제 마당 쪽으로 도착할 시간이거든요.
네.
예.
아, 이거 어, 안 잡혔습니다.
옵저버 잡기 위해서 점사.
아 저거 이제 닿나요? 한 한 방. 아.
아, 안 잡혔어요.
와 갑자 예.
자, 이러면서 투, two reaver 나온 조영래 선수 two gate 이제 올려줍니다.
인구수가 이제 슬슬 게이트 숫자가 세 개라 가지고 노챗 선수가 인구수가 쪼금씩 벌어졌거든요.
네. 자, 삼 게이트 맞춰주는 조영래 선수. two reaver도 나왔고요. 백승헌 선수도.
춤추는 셔틀 한번 볼 수 있나요? 춤추는 셔틀?
춤추는 셔틀. 조영래 선수의 셔틀을, 셔틀을 말하는 건가요?
춤셔. 예. 그쵸. 그러면서 예. 그 트리플 지역에 살짝 이렇게 살짝은 공사하죠, 노챗 선수.
네.
네.
dragoon이 굉장히 애매한 곳에 서 있는데 일단 한 마리?
예. 아 반응은 좋았어요 지금. 어 이거 근데 하나도 안 죽었죠, 드라랑 프로브랑.
네. 그러네요. 드라도 안 죽고 probe도 안 죽고.
네. 지금 저 프로브 지금 리버 세 마리 있는데 가면 못 이기거든요.
자, 리버는 일단 살짝 뒤로 빼놨어요.
예.
리버의 숫자를 들키지 않기 위해서.
예. 야 한 기만 보여주는 디테일 좋았습니다. 삼귤. 예. <laughs>
아, 양 선수가
겨울이니까 이제 그 감귤이 또 땡기네요. 예.
아, 벌써 겨울인가요?
그쵸. 이제 조금 있으면 그 마트에 귤 같은 거 많이 팔겠죠.
네. 자, 옵저버 드디어 들어갑니다. 백승헌 선수도 조영래 선수가 뭐 하는지 한번 훑어보고요. 자, 리버? 어, 리버를 봤나요?
돌피나 맛있게 먹어라 맛있게.
혹시 두 마리 태우는 거?
<unintelligible> 어.
모르겠네요. 리버가 나는 마침 probe가 또 열두 시에, 아, 열두 시에 딱 공사하러 왔는데 봤습니다.
와 근데 근데 예 근데 어우 아 딱 봤죠. 와 좋았습니다.
이러면 dragoon, 그쵸, dragoon 배치해놓죠.
네.
아, 계속해서 probe가 <laughs> 오며 가며 셔틀 위치 확인해주고요. 자, 옵저버는 마찬가지로 잡힙니다. 게이트는 사 게이트 대 오 게이트. 자, 리버.
그 저 저 저거 잘못 쓰다가 격추되면 진짜 게임 게임 많이 밀리죠.
어, 자, 일단은 리버가
야 근데 그냥 그냥 들어가는데요.
어, 그냥 들어왔어요.
와 두 개 태웠어요.
아,
예.
이게 안 터지나요?
어.
어, 와, 이게 안 터지나요?
와 근데 너무 안 터졌어요 지금.
어, dragoon이 있거든요.
아 근데 일단 일단 못 먹어도 고 가요.
어, dragoon이, 아, 셔틀 이러면 셔틀이 위험하죠.
못 먹어도 고. 어.
셔틀.
아.
아, two reaver가 이러면 그냥 잡힙니다.
그쵸. 아 백승호 수비 좋았어요 진짜.
아, 정면 dragoon들.
아.
열두 시 쪽 pylon 시야를 좀 없애려고 가는데 이거 괜히 들어갔다가 괜히 들어갔다가 상대방이, 그쵸, 상대방 입구 쪽, 입구 쪽 되려 어, 병력 갇히기 전에 일단은, 일단은 잘 빠져나왔습니다.
아. 저 지금 아 근데 간신히 또 언덕은 사수했어요, 조용래 선수가.
네. 아, 근데 리버가 여기는 셔틀 리버가 있는데, 자, 셔틀이 없습니다.
예. 예.
아직까지는 two reaver가 나와 있는 상태긴 해요.
예.
자, 인구수 살짝 앞서고 있죠, 백승헌 선수가.
백승헌 선수도 어쨌든 리 셔틀을 잡았기 때문에 셔틀 리버 잡았기 때문에 살짝 푸시 우와 근데 조영래 진영이 너무 좋아요.
어, 자, 근데 싸우는 구도 자체가, 싸우는 구도가, 네.
예. 그냥 벌리고 있죠.
네.
예.
와, 근데 밑에서 리버가 대박이 나긴 했어요.
와. 예. 아. 어.
아.
아 리버 리버 계속 무빙만 치고 있거든요, 지금.
어, 근데, 근데,
아. 조영래 리버. 예.
셔틀 잡혔고, 아, 이거 백승헌 선수가, 아, 리버가 거, 귀여웠습니다.
아.
자, 그래도 그쵸, 후타.
와 근데 또 후 또 또 또 또 후속 후속 드라가 좀 되긴 하거든요.
후타.
예.
최대한 벽 끼고 싸워야죠, 리버.
리버 어떻게든 수비해 줘야 되는데 조용래 선수.
아, 리버 왜 이렇게 안 쏘죠?
예. 아 그쵸.
아, 자, 이 병력 일단은 이 정도면은 거의 비슷하게 소모를 한 것 같긴 해요.
어떻게든 수 예. 정말 잘 펼쳤죠 진짜.
네.
그냥 진짜 예 아가리 벌린 것처럼 그냥 싹 이렇게 싸 먹었거든요, 조용래 선수가.
네. 그렇죠. 셔틀이 없었음에도 잘 싸웠습니다.
와 유닛 배치 너무 좋았습니다. 예. 와. 참. <laughs>
자, 남아있는 dragoon
그렇죠. 쉽게 안 집니다 또 조용래 선수.
아홉 마리. 자,
아 학익진. 네. <laughs>
이번에는 조용래 선수가 공격하죠. 리버가 근데 있나요? 리버가? 오바마, 지금 백승헌 선수는 리버가
저 근데 지금 이것도 예 투 셔틀 리버도 있고 아 투 투 리버 셔틀도 있고 만만치 않거든요 지금.
없는 것 같죠? 네, 지금 와,
어우 근데 probe 한 번 터졌어요. 한 번 일단 터졌고.
아, templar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 타이밍을, templar 준비하는 타이밍을, 와, 조용래 선수 그냥 밀고 들어갑니다.
야. 예. 와 조용래 역시 팀장 마스터. 미쳤어요. <laughs> 야.
상대가 리버 잡히고 나서 병력이 별로 없을 때, only dragoon일 때 너무 잘 들어왔어요. 와, 와, 치지.
아 근데 셔틀 또 예. 야.